지금 미국을 뒤집어 놓은 음료수가 있습니다. 이게 없어서 못 판다고 하는데요. 오죽하면 음료수 하나 사려고 오픈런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산 음료수는 프리미엄이 붙어 인터넷에서 고가에 거래되기도 한답니다. 출시한 지 이 년도 안 돼서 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육천억 원을 벌었고 지금도 일 초에 서른한 병꼴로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방금 서른한 병 팔렸네요. 이 음료수는 프라임이라고 하는 스포츠 드링크인데요. 총 두 종류로 나뉩니다. 게토레이 파워에이드와 같은 프라임 하이드레이션과 레드불 같은 프라임 에너지가 있습니다. 둘 다 코코넛 워터 베이스에 레모네이드, 아이스크림, 수박, 트로피칼 등 다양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프라임을 만든 사람은 다름 아닌 이천삼백만 유튜버 로건폴과 이천사백만 유튜버 케이에스아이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둘은 파트너가 되어 스포츠 드링크 프라임을 출시합니다. 그럼 이 둘은 어쩌다 스포츠 드링크를 만들게 되었을까요? 로건폴과 케이에스아이의 첫 만남은 다름 아닌 복싱 경기였습니다. 둘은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두 번에 걸쳐 복싱 대결을 했는데요. 대형 유튜버들 간의 복싱 매치는 인터넷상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고 백삼십만 명의 유료 시청자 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 복싱 대결은 화제성 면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요. 실력도 비등비등해서 사람들이 보는 맛이 있었고 그렇게 자연스레 둘의 라이벌 관계가 형성되었죠. 그러다 이천이십이 년 둘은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예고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세 번째 대결을 발표하려나 보다 생각했는데 뜬금없이 새로운 음료수 브랜드를 공개합니다. 프라임이 세상에 처음 소개된 날이었죠. 며칠 후 프라임은 미국의 마트 소매점에 깔렸고 미친 듯이 팔려나갔습니다. 특히 십 대를 중심으로 에스엔에스에서 많은 바이럴이 되었죠. 물량이 부족해서 이베이에는 resell이 붙은 프라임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부터 기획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영리한 노이즈 마케팅이었죠. 프라임은 그렇게 미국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영국으로 넘어갔습니다. 당연히 영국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그렇게 프라임은 신드롬을 일으키며 세계로 뻗어나갔고 게토레이와 레드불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프라임의 인기 비결은 뭘까요? 사실 프라임은 다른 스포츠 음료에 비해 특별히 뛰어난 것은 없습니다. 설탕이 적고 전해질이 풍부하다, 뭐 이 정도인데 가격도 더 비싸고 이 정도까지 인기 있을 정도는 아니죠. 프라임의 성공 비결은 바로 마케팅, 마케팅, 마케팅입니다. 프라임의 마케팅 전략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수량을 제한하는 마케팅입니다. 프라임이 미국에서 성공을 거두고 영국으로 건너갔을 때 특정 소매업체들에만 물량을 풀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프라임을 사기 위해 오픈런을 하기 시작했고 미디어는 이 현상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사람들을 더 자극했고 프라임의 수요는 폭발했죠. 당시 길에서 프라임을 마시고 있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은 시간 빌 게이츠라서 오픈런에 성공했거나 아니면 resell에서 마실 만큼 돈이 많은 사람이거나 둘 중 하나였죠. 영국의 십 대 청소년들은 일부러 빈 프라임병을 가방에 꽂고 다닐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도 왠지 낯설지가 않죠. 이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마셔보고 싶지 않나요? 어, 저는 한번 마셔보고 싶은데요. 먹어보신 분 있으시면 무슨 맛인지 댓글 달아주세요. 참고로 유명 셰프 고든 램지는 프라임의 맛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It's like swallowing perfume. What is that? <laughs> What I give it out of ten? Zero. Zero.
두 번째는 유튜브 채널을 활용한 마케팅입니다. 프라임을 런칭한 로건폴과 케이에스아이는 각각 이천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합치면 사천칠백만, 우리나라 인구수에 맞먹는 수죠. 이들은 프라임 홍보에 자신들의 채널을 적극 활용합니다. 프라임 직원이 되어서 월마트에서 판촉 활동을 하기도 하고, 한 원숭이가 로건폴의 소지품에서 프라임만 훔쳐서 달아나는 영상을 업로드해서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하는데요. 로건폴은 이 영상이 우연히 찍힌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아무도 믿는 사람은 없었죠. 아무튼 이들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자신들의 채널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광고를 합니다. 세 번째는 스포츠 마케팅입니다. 이는 레드불이나 게토레이 같은 기존 스포츠 음료들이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방법인데요. 프라임은 이 틈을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프라임은 아스널의 공식 음료 업체가 되기도 하고 작년에는 바르셀로나와 바이에른 뮌헨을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ambassador로 맨체스터 시티의 홀란드를 내세우기도 했죠. 마케팅으로 시작해서 마케팅으로 끝난 프라임의 성공은 이쯤 되면 철저한 기획에 따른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기가 많은 만큼 논란도 많이 있는데요. 과도한 노이즈 마케팅과 성분을 부풀리는 과장 광고, 다른 음료들에 비해 비싼 가격도 문제가 됐죠. 또 프라임 에너지는 카페인이 이백 밀리그램 들어있는 고카페인 함량의 음료인데 이거를 프라임의 주요 소비층인 십 대 아이들을 타겟으로 프로모션을 해서 큰 논란이 되기도 했었죠. 앞으로 프라임은 어떻게 될까요? 게토레이나 레드불의 아성을 뛰어넘는 스포츠 음료가 될 수 있을까요? 한번 지켜보시죠. 구독을 통해 재미있는 스포츠 이야기 들어보세요. 지금까지 호랭이 스포츠였습니다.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